안녕하세요. 압구정사 압구정 할머니입니다. 여러분, 2019년 대박나세요. 지금부터 양띠의 운을 볼 건데요. 양띠의 운은 중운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. 올 금년에는 좋은 것도 반이요, 나쁜 것도 반이다. 노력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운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. 2월, 3월, 그리고 4월생 흰양을 뜯어보겠습니다. 올 금년에 좋을 일이 많이 있을 듯 합니다. 식구도 많이 늘고 재물도 많이 늘고 그리고 인사도 많이 받는 해운년이 되고요. 여러분들 뭐 잔치나 파티나 뭐 경사진데 분주하게 움직입니다. 그래서 외출을 좀 많이 하는 형국이고요. 지출이 좀 따라서 많이 나오는 해입니다. 그래서 감성적이고 약간 우울증도 조금 있어 보이니까요. 우울한 해가 좀 될 수 있습니다. 5월, 6월, 7월 양은 흑양이라고 그러고요. 아주 강한 면모를 보이는데요. 올 금년에 운세는 시작의 운세며 수많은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뭐 동업이든 뭐 계약이든 이제 영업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조금 바삐 움직이라는 수인데 약간 흑양은 좀 무거운 성격이 있기 때문에 성실 그 바탕으로 이루어집니다. 그래서 금전이 모여라 라는 운입니다. 뭐 흐트러진 금전이 모이고요. 금전 관계에서 조금 안 좋은 부분들은 올해는 조금 해결이 되는 운입니다. 그래서 올 가을에 좋은 운세로 보일 것 같고요. 그리고 파란 양입니다. 8월, 9월, 10월 양인데 아주 젊은 양을 뜻해요. 그래서 청색의 기운을 있는 분들은 이제 학문적인 부분을 잘 풀어가는 운입니다. 그래서 지식이 높아지고 학문이 열리고 승진이라든지 급이 올라가는 이런 형국이 좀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좋은 운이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붉은 양입니다. 11월, 12월, 1월 양입니다. 활발하며 쾌활하며 호기심이 많고 그리고 거침이 없는 양입니다. 그래서 동서사방 분주하게 움직이며 수많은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이런 형국이 많습니다. 그래서 올 금년에 애인 없으신 분들은 애인도 생길 운이요. 그리고 이제 만남과 이별이 좀 잦은 운입니다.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과 어울림이 많은 형국입니다. 그리고 동지, 섣달, 그리고 1월 양들은요, 올 금년에 인간관계가 조금 복잡해질 수도 있다라고 그래요. 그래서 여자분들은 좀 구설수도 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인사관계에서 좀 조심만 하시면은 겨울 양들은 괜찮겠습니다. 1년 12달 색색이로 제가 이렇게 봤는데요. 사람마다 좀 차이는 있겠지만 양띠의 운은 중운이므로 여러분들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